오! 그 화면을 기울이고 있네? 저기 굴다리로. 그러니까 버스 타고 갔다는 말을 안 해. 전화해봐, 여기 맞는가?
완전 빨피네.
동굴 같다. 금무.
하얀 버스 다시 한 휴게소로 가, 가야지.
엄마 출렁, 출렁다리 울렁거린다며.
울렁증이 있는데 큰일 났네. 야, 무슨 성당도 있다. 저기 있다. 피자 팔자.
뭐, 치즈? 어? 그래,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해.
야수한 할머니가 나를 여기 주고 있지.
그럼 엄마가 오자며.
무섭대요?
네.
엄마 좀 빌려줄래? 내가 모시고 갈게.
아니, 본인이 여기 오자 그랬거든요.
엄마 간데 여기 구경을 하다 했어. 무서워라. 무서워. 나 머리가.
밑에 봐봐, 한 번만.
아, 무서워. 이제 다 났네.
뷰 엄청 좋다. 왜 안만 보고 가?
식은땀 나는 거 봐. 떨어져 버리면 수영을 못 하는 거야. 넌 수영을 못 하잖아.
어. 우리 아무도 살려줄 수가 없어. 나.
오!
엄마 엄청 흔들린다.
근데 생각하지 마. 정면만 보고.
오!
오!
오, 다리 엄청 흔들려. 이렇게 다 심어놨네.
응? 응. 이쪽으로 내려가 보자. 저, 저기 있고 내가 이렇게 찍어줄까? 앉아서?
팔랑개비.
바람개비, 팔랑개비, 팔, 팔랑개비?
<laughs> 팔랑개비. 어, 나무도 있네.
철.
이거 왜 이렇게 넓어?
아, 야, 왜, 야, 괜히 우리
어? 비행기를 띄웠나?
비행기로.
코스모스가 지금 피나? 코스모스냐?
저기.
너무 이뻐.
어?
향은 없어. 저 나무 봐봐. 희한하다, 나무.
어디가?
저 위에.
왜?
나무가 올- 좀 이상하잖아. 희한한 나무잖아.
함께 옥죽가든에서 즐기세요.
이쁘게 나왔다. 우리 민주. 민주 잘 나왔다. 이거 뭔 줄 알아요, 이거? 어디예요? 어디? 옛날에 뽕나무.